미르·K스포츠 재단 의혹, 사회혼란 예방을 위해 관련자 국정감사 출석이 필요하다. 박근혜 대통령은 어제 열린 수석 비서관 회의에서 미르·K스포츠 재단의 진상을 밝히라는 야권의 요구에 대해 확인되지 않은 폭로, 사회 혼란을 가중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다. 민주주의 국가에서 여당을 감시, 비판하는 야당의 역할을 사회 혼란으로밖에 생각하지 못하는 청와대 인식이 개탄스럽다. 신청 하루 만에 허가된 두 재단의 설립, 허위로 드러난 창립총회 회의록, 기다렸다는 듯이 막대한 자금을 출연한 대기업들에 대해 의혹들은 우리 국민의당이 주장한 바와 같이 관련자 국감 출석을 통해 공개적으로 다뤄야만 대통령이 걱정하시는 사회 혼란을 예방할 수 있다. 국민의당은 미르·K스포츠 재단 관련자들을 국정감사 증인으로 채택할 것을 새누리당에 재차 요청하는 바이다.